할아버지, 저리 가세요. 냄새가 나서 싫어요.
아, 이 녀석 무슨 냄새가 난다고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 세, 여전히 진료실에 앉아 환자들을 맞이하는 노의사 박동희입니다. 사십오 년 넘게 진료를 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고 그분들이 가장 자주 그러나 조심스럽게 꺼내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 저도 그 냄새가 나는 걸까요? 손주가 저한테 가까이 안 오려고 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냄새가 나는 것 같대요.
그 특유의 노인 냄새, 사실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것 알고 계셨습니까? 그 냄새는 세월의 흔적이 아니라 오래된 습관과 놓치고 있는 위생의 사각지대에서 비롯됩니다. 다시 말해 단 한 곳만 제대로 씻어도 놀라울 만큼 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제 의견이 아닙니다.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직접 확인했고 그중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냄새 고민에서 벗어났습니다. 냄새는 자신보다 남이 더 잘 알아챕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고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이 한 곳만 신경 쓰면 손주가 다시 안기고 가족이 편히 곁에 앉게 됩니다.
이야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잠깐만요. 여기는 어르신을 위한 건강 채널 실버톡톡입니다. 이런 실질적인 건강 팁이 필요하신 분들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클릭 하나가 저에게도 누군가의 건강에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 알고 있는 노인 냄새의 원인, 그 실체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 이 사실을 알게 된 건 삼십여 년 전 어느 칠십 대 어르신을 진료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분은 늘 말끔하게 차려입고 옷도 자주 갈아입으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옆에만 가면 어딘가 쾌쾌한 냄새가 은은하게 느껴졌습니다. 샴푸도 하고 바디워시도 쓰고 매일 샤워도 하신다고 하시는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정중하게 여쭤봤습니다. 혹시 겨드랑이나 발 아니면 등 같은 데는 어떻게 씻으세요? 그런데 그분의 대답은 뜻밖이었어요.
아, 등은 혼자 닦기 힘들어서 대충 물로만 헹궈요. 귀 뒤쪽도 뭐 그냥 흐르는 물에만 맡깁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냄새의 원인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곳, 귀 뒤쪽, 목덜미, 등 가운데, 배꼽 주변, 이 네 곳은 피부 주름과 피지선이 발달해 있고 씻기 어렵다 보니 노폐물과 지방이 오래 쌓이기 쉽습니다. 특히 귀 뒤쪽, 여기가 문제입니다. 이 부위에는 피지샘이 몰려 있어 노폐물과 땀이 끈적하게 쌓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곳을 거품 없이 그냥 물만 흘려 넘기거든요. 그리고 이 쌓인 피지와 각질이 시간이 지나면 노넨알데하이드라는 특유의 산화 물질로 변하면서 우리가 말하는 그 특유의 노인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즉, 노화 때문이 아니라 씻기 어려운 부위를 방치한 결과라는 겁니다. 이건 단지 외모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대인관계가 위축되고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경우 사회적 고립과 우울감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꼼꼼히, 더 정확히 씻어야 한다고요. 제가 진료한 분 중에 팔십 세 남성 환자 김성환 님이 계셨습니다. 혼자 사시고 딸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찾아오는 정도였죠. 그분이 처음에 제게 오셨을 때 표정이 꽤 어두웠습니다.
딸이 자꾸 저한테서 냄새 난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은 저를 안아주지도 않고 같이 밥 먹을 때도 창문을 열어놔요.
그분은 매일 샤워를 하셨고 세정제도 꽤 좋은 걸 쓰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를 어떻게 씻느냐였어요. 제가 그분께 귀 뒤쪽, 목덜미, 등 가운데, 배꼽 주변을 거품을 낸 비누나 약산성 세정제로 꼼꼼히 문질러 닦는 방법, 그리고 샤워 타올보다는 부드러운 면 수건을 사용하는 게 낫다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귀 뒤쪽은 손가락으로 직접 닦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손끝에 거품을 충분히 내고 귀 뒷부분에 접힌 주름까지 세심하게 문질러 주세요. 그 다음 흐르는 물로 완전히 헹군 뒤 물기를 수건으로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귀 뒤를 씻고 난 수건을 맡아보세요. 한 번만 해도 그 수건에서 이전에 느끼던 불쾌한 냄새가 나올 겁니다. 그게 지금까지 쌓였던 노폐물의 증거입니다. 그 어르신은 그렇게 씻는 습관을 하루 일 회, 단 오 분씩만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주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딸아이가 이번에 왔는데 냄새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와서 안아주는데 괜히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도 모르게 마음이 찡했습니다.
냄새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분의 자존감과 가족관계가 회복된 겁니다. 귀 뒤 외에도 우리가 자주 놓치는 부위가 몇 군데 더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목덜미, 그러니까 목 뒤쪽입니다. 이 부위는 머리카락과 닿는 부분이라 땀이 자주 차고 기름기가 쉽게 쌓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과 피지가 섞이면서 상당히 강한 냄새를 만들 수 있죠. 목덜미는 샤워할 때 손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씻는 것이 좋습니다. 절대로 손톱으로 긁거나 세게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노화된 피부는 얇고 약해서 쉽게 상처가 납니다. 다음으로 등 가운데, 이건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가장 어려운 부위입니다. 팔이 닿지 않으니 그냥 물로 헹구고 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땐 등 전용 롱 브러쉬나 끈 형태의 샤워 타올을 활용하세요. 단 너무 거친 재질 말고 부드러운 실리콘 브러쉬나 천 재질의 샤워끈이 적당합니다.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내서 등 중앙을 앞뒤로 이십 번 이상 문질러 씻고 흐르는 물로 거품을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배꼽 주변. 여기도 의외로 냄새가 많이 나는 곳입니다. 특히 깊게 파인 배꼽은 땀과 각질, 옷 섬유 찌꺼기가 잘 쌓입니다. 배꼽은 거품을 낸 면봉이나 손끝으로 살살 문질러 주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너무 세게 파거나 손톱으로 긁으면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부드럽게 닦고 헹군 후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추가로 중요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씻는 것만큼 중요한 게 헹굼과 건조입니다. 비누 거품이 남아 있으면 오히려 피부 자극이 되고 물기가 남은 상태는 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 항상 헹굼은 충분히, 건조는 꼼꼼히 해주세요. 씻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건 평소 생활 습관과 몸 안의 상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먼저 수분 섭취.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피부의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고 땀의 성분이 희석되어 냄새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소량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두 번째는 섬유 관리입니다. 냄새의 원인이 꼭 몸에서만 나는 게 아닙니다. 속옷, 수건, 베개, 이불에서 오래된 체취가 배어나오는 경우도 많죠. 속옷은 가능하면 면 소재, 그리고 수건과 베개 커버는 주 이 회 이상 세탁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특히 햇볕에 말리는 것, 이게 아주 효과적입니다. 햇볕의 자외선은 세균을 죽이고 냄새를 없애는 천연 소독제입니다. 세 번째는 음식입니다. 생선, 육류, 유제품 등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노폐물이 피부로 배출되면서 냄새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녹황색 채소, 미역, 다시마, 발효식품, 물을 많이 머금은 과일 등은 체내 산화를 줄이고 몸냄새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클로로필 엽록소의 풍부한 채소는 몸속의 냄새를 잡아주는 천연 탈취제 역할을 합니다. 그럼 만약 당장 씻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이럴 땐 물티슈보다는 약산성 세정 티슈를 사용해 귀 뒤, 목덜미, 배꼽 주변만이라도 닦아주세요. 외출 중일 때도 조용한 화장실에서 살짝 닦는 것만으로 냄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뿌리는 향수나 탈취제는 일시적인 효과는 있지만 냄새와 섞이면 더 불쾌한 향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씻은 뒤에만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냄새를 없앴다고 해서 삶이 달라질까요? 네, 정말 달라집니다. 그건 제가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직접 확인한 사실입니다. 몇 년 전 칠십육 세의 여성 김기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단정한 분이었지만 표정은 자신감이 없어 보였어요. 선생님, 저는 아무리 씻어도 제 냄새가 사라지질 않아요. 그래서 손주들도 가까이 안 오려고 해요. 저는 그분께 오늘 말씀드린 부위별 씻는 방법, 그리고 수건 관리, 식습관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그분이 다시 오셨을 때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신기하게 이젠 저도 제 냄새가 안 느껴져요. 며칠 전엔 손주가 제 무릎에 앉아 있었어요. 가만히 손을 잡고 앉아 있는데 그 순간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때 제가 느꼈습니다. 냄새는 단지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이자 마음의 문제라는 것. 그리고 그 문제는 결국 내가 나를 다시 받아들이는 과정과도 연결되어 있다는 걸요. 또 어떤 분은 이렇습니다. 혼자 사는 팔십삼 세 남성 이숙이 어르신이었는데 냄새에 대한 고민을 가족에게 말도 못 하셨다고 해요. 그저 점점 더 외로워지고 누가 가까이 오는 것도 불편하게 느껴졌다고 하셨죠. 그분이 귀 뒤, 목덜미, 배꼽만 관리하신 지 이 주 만에 신기하게 나도 모르게 자신감이 생기더라며 웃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는 동네 목욕탕도 다시 가볼까 싶어요. 예전처럼 사람들 만나는 게 두렵지 않네요. 그 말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어르신들께서 냄새에 대해 고민하시면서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매일 씻어요. 심지어 하루에 두 번도 해요. 비누는 거품이 많이 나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건 병이 있다는 거죠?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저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답변 드립니다. 씻는 횟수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씻느냐입니다. 냄새가 난다고 해서 하루 두세 번씩 샤워를 하고 때를 세게 밀고 강한 비누로 온몸을 문지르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런 습관이 문제를 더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첫째, 때를 너무 자주 밀면 피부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각질층이 손상됩니다. 그러면 피부가 더 빨리 건조해지고 건조한 피부는 더 많은 피지와 땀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결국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강한 향의 비누나 샴푸는 일시적으로 좋은 향이 날지 모르지만 피부 자극이 크고 심하면 피부염이나 알레르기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향으로 냄새를 덮으려고 하는 것, 이건 잠시뿐입니다. 몸에서 나는 노폐물 냄새와 향이 섞이면 오히려 더 불쾌한 냄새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비누는 거품이 많이 나는 것이 아니라 피부에 맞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피부가 약하신 어르신들은 약산성, 무향, 순한 성분의 비누나 세정제를 선택하셔야 하고 하루 한 번 부드러운 방식으로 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잘 씻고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평생 해온 습관이라도 그 습관이 지금의 내 몸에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걸 한 번쯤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몸에서 나는 냄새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몸에 닿는 생활 속 물건들의 냄새 관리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드리는 질문 중 하나가 이겁니다. 수건은 며칠에 한 번 바꾸시나요? 속옷은 얼마나 자주 삶아 입으세요? 베개 커버는 마지막으로 언제 세탁하셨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루 한 번 샤워하는데 수건은 며칠 써도 괜찮지 않나요? 겉옷은 잘 갈아입는데 속옷은 냄새 안 나면 그냥 입어요. 베개 커버는? 글쎄요, 한 달쯤 됐을까요? 하지만 바로 이런 생활 습관이 냄새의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수건과 속옷, 베개 커버는 땀, 피지, 각질, 침 등이 하루 종일 묻는 곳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과 노폐물이 축적돼 냄새가 벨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수건은 하루 일 회 사용 후 세탁, 속옷은 가능하면 삶아서, 베개 커버는 주 일 회 이상 교체, 이불은 계절에 따라 햇볕에 말리기. 햇볕은 최고의 살균제입니다. 자외선은 냄새를 만드는 세균을 없애고 햇빛 냄새 특유의 상쾌함이 실내 공기까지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천연 탈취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수건 삶을 때 넣거나 식초를 소량 희석해서 헹굼 마지막 단계에 넣으면 수건이나 속옷에 밴 냄새를 자연스럽게 중화시켜 줍니다. 또 탄 냄새나 곰팡이 냄새가 밴 옷에는 녹차 티백을 말려서 옷장 안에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녹차 속 카테킨 성분이 냄새를 흡수하고 살균 작용도 해주거든요. 이처럼 생활 속 작은 습관만 바꿔도 나도 모르게 나는 냄새는 확연히 줄어듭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나는 냄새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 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자신을 포기하게 만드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건 그 냄새가 때로는 사회적 낙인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말하죠. 엘리베이터에서 노인 냄새가 확 난다. 지하철에서 어르신 옆에 앉기 꺼려진다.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냄새에 대한 불쾌함이 아닙니다. 그 냄새에 나이, 불결함, 무능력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덧씌우는 겁니다. 이런 시선에 상처받은 어르신들이 외출을 꺼리고 사람을 피하고 점점 더 혼자 있는 시간을 늘리게 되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냄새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자신감이 다시 생기고 사람들과 눈을 맞출 수 있게 되고 내가 내 자신을 당당하게 마주하게 됩니다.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전에는 나가는 게 귀찮고 무서웠는데 요즘은 일부러 산책도 나가고 옷도 신경 써서 입어요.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 남기고 싶어졌거든요. 냄새가 사라졌다고 사람의 인생이 달라질까요? 네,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 냄새는 단지 코로 느끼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기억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관리하고 자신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가 그 냄새 하나에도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냄새를 없애기 위한 관리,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루틴은 직접 많은 어르신들께 알려드려 효과를 본 하루 일 회 오 분 관리법입니다. 아침이나 저녁 하루 중 편한 시간에 딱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귀 뒤 관리 일 분. 거품을 충분히 낸 손으로 귀의 뒤편과 목 옆까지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피부 주름 안쪽까지 손끝을 넣어 돌려주듯 씻고 흐르는 물로 깨끗이 헹궈 주세요. 이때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마무리합니다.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자극은 냄새를 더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 목덜미와 등 중앙 이 분. 긴 샤워끈이나 부드러운 브러쉬를 활용해서 비누 거품을 낸 뒤 등 중앙을 앞뒤로 이삼십 회 닦아줍니다. 목 뒤는 손으로 직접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등은 혼자 씻기 어려우니 도구를 꼭 사용해 보세요. 삼 단계 배꼽 주변 일 분. 손끝이나 면봉에 거품을 묻혀 배꼽 안쪽을 살살 돌려 닦아줍니다. 씻은 후에는 반드시 마른 수건으로 꼼꼼히 말려주세요. 습기가 남으면 오히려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사 단계 수건, 속옷, 베개 확인 일 분. 사용한 수건은 세탁 바구니에 바로 넣고 속옷은 교체했는지 베개 커버는 일주일 넘지 않았는지 하루 일 회 확인하는 습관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추천드리는 오 분 데일리 루틴입니다. 이걸 매일 반복하신 어르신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냄새가 사라지니까 사람 눈도 똑바로 보게 되더라고요. 자신에 대한 믿음, 그건 거창한 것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을 내 손으로 돌봤다는 아주 작은 실천에서부터 생기는 것입니다. 며칠 전 저희 병원에 팔십삼 세의 남성 환자분 이수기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처음 오셨을 땐 고개도 잘 들지 못하시고 자신감이 거의 없으셨던 분이었죠. 그런데 이번엔 깔끔한 셔츠에 모자까지 눌러쓰고 표정도 아주 밝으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사람들 만나는 게 즐겁습니다. 동네 마실 나가도 전에 같이 앉기 꺼리던 친구들이 이젠 먼저 와서 말을 걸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혹시 뭔가 특별히 하신 게 있으세요? 그분이 웃으며 대답하시더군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귀 뒤랑 배꼽 매일 닦았어요. 처음엔 별 효과 없나 싶었는데 딸이 먼저 아빠 요즘은 냄새 안 나네? 하더라고요. 그 말 한마디에 기분이 확 살아났습니다. 이건 단순히 위생 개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어르신은 이제 손주가 옆에 안기는 기쁨을 다시 느끼고 동네 경로당에서 대화의 중심이 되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몸에서 나는 냄새 하나가 삶의 분위기를 바꾸고 사람들과의 거리까지 바꾸는 경험을 선물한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이가 들어도 존중받고 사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권리를 지키기 위한 첫걸음이 바로 자기관리, 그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한 냄새 관리인 겁니다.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이 작은 변화가 만들어내는 큰 변화를 수없이 봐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짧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노인 냄새는 나이 탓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귀 뒤, 목덜미, 등, 중앙, 배꼽 같은 사각지대를 제대로 씻지 않아서 생깁니다. 하루 단 오 분이면 이 냄새는 충분히 없앨 수 있습니다. 냄새가 사라지면 사람과의 거리도 사라지고 내 마음의 벽도 함께 무너집니다. 이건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냄새는 내가 나를 대하는 방식이 남에게 그대로 전해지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구십 세지만 오늘도 아침에 귀 뒤를 닦고 면 수건으로 배꼽을 정성스럽게 닦고 등을 닦기 위해 작은 브러쉬를 씁니다. 왜냐하면 저는 내 몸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 아마도 자신을 돌볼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이겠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귀 뒤를 씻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실버톡톡 채널 구독해 주세요. 어르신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 앞으로도 정직하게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냄새를 없애는 건 내 몸에 대한 예의이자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